아니 서울시청 저기 보니까 뭐 민생사법경찰단이라는 게 있더라고. <laughs> 아주 별걸 다 만들어요. 별걸 다 만들어서 아니 집에 처박혀 있는 사람 하나 저기 그 보호도 못하는 것들이 뭘 지랄하냐고. 그래서 이제 여기는 뭘 하는 곳이냐 물어보니까 뭐 그래서 이제 건축소음이나 이런 거는 뭐 이제 어디서 얘기했어요. 환경보존수사팀이래요. 근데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. 근데 전화가 왔어. <laughs> 아유 내가 진짜 아까 청와대에서 등기 보냈는데도 쌩 깠는데 여기다 내가 여기다 전화를 한 게 내가 잘못이지. 아유. 아까 뭐 국민권익위원회 얘기하라고 감사팀 얘기하래요. 내가 그거 안, 안 해본 줄 알아? 아유, 눈물만 나, 눈물만 나. 그래서 국회의원 놈들한테, 응? 그 뭐지? 한 해기 동안 몇만 건의 법을 쳐 만들잖아요. 근데 정작 집에서 갇혀 사는 셀프 감금하고 사는 사람들 보호하는 법 하나 없잖아. 아니 그리고 내가 어금니가 깨져가지고 보상하라니까 뭐 법이 없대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전에 내가 들었어요. 그러니까 구 안에서 이렇게 도로에서 그 뭐 이제 그 도로가 파여가지고 이제 그, 그 시민이 이제 그 다쳤잖아요. 그럼 구에서 저기 보상받는다고 그런 얘기 들었거든. 근데 이 개새끼들은 어? 박준희 무식한 것들이 무슨 뭐 법이 없다고 그제 지들이 허가 내줘갖고 이 모양 이 사달에 났으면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그래서 국회의원 놈들한테 저기 좀 <laughs> 저기를 해야 되겠어. 아니 뭐 누구한테 해야 되나? 누구한테? 법사위원회 해야 되나? 더불어민주당 해야 되나? 아니. <laughs> 응? 음, 그거는 그동안 만들 이게 지금 아, 자, 그러면 아니 왜, 왜 집에 예.